한큐 한중 대결 신진서 구단과 판팅위 구단의 바둑입니다. 신진서 구단이 오늘 KB바둑리그 챔피언 결정전에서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죠. 입단 동기인 한 살 형 신민준 구단에게 거의 완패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그 팀 경기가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바로 한큐에 접속해서 누구 둘 사람 없나 하고 바로 대국 신청을 했는데 그 대국 상대자가 바로 판팅위 구단이에요. 판팅위 구단하고는 공식 전적에서 2017년부터 17, 18, 19, 20, 21 다섯 판을 뒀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해였던 2017년에만 한 번 졌고 그 뒤로 4연승을 해서 판팅위 구단이 우리나라 기사의 그 킬러 역할을 많이 했는데 신진서 구단이 바로 판팅위 킬러입니다. 4승 1패예요. 최근 4연승입니다. 그 4연승 중에는 응십의 16강전도 있고 중요한 바둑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화풀이 대상, 그런 적합한 상대라고 할 수 있죠. 물론 보통 이 우하귀 정석은 이 다음에 여기 젖히는 거죠. 그러면 다음에 이렇게 단수 치고 이렇게 늘고 끊어두면 요거 하나 밀고 잡잖아요. 그럼 이 정도 우변을 지키는 건데 이 좌변을 지키는 게 싫었던 건지 아니면 신진서 구단 오늘 기분도 울적한데 싸움이나 해보자. <laughs> 여기 그래서 손을 빼고 여기를 둔 건데 이 단수 친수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지금 그런데 요 수는 좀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서도 우변이 크거든요. 마찬가지로 이 장면에서도 우변이 커요. 여기가 굉장히 큽니다. 그러면 백이 여기를 뒀을 때 역시 흑도 우변이 큽니다. 이 대세점을 놓고 서로 간에 연속으로 대기 두세요. 나는 거기 안 둘랍니다. 신진서 구단의 뜻은 이거죠. 난 얘 공격할 거야. 이건데 이 돌은 원래 공격 잘 안 당하는 거로 유명한 형태예요. 이 돌은 이 돌 없이 예를 들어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둬도 그때부터 수습해도 안 죽는다는 거로 유명한 튼튼한 돌입니다. 뒷맛이 굉장히 좋아요. 탄력이 풍부한 돌에서 안 죽는 건데 뭐 이 돌에 이렇게 공격에 목숨 걸고 또 수습에 힘을 갖다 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서 붙인 수도 이런데 붙이는 거 있는 거예요? 잘 좋은 수라고 그러지 않습니다.
자, 빠지고 씌웠을 때 원래 신진서 구단의 기풍이 어렸을 때 굉장히 호전적이고 공격적인 기풍이었어요. 싸움을 굉장히 잘했죠. 근데 이제 1, 2인자가 되면서 조금 싸움을 덜하는 거로 바뀐 건데 지금은 싸울 때 아니에요. 여기를 둬야 됩니다. 여기 연결하면 이렇게 나가고 여기 지키면 이제 가변도 이렇게 또 둔다든가 뭐 이렇게 위로 둔다든가 해서 여기를 둬야 되는데 실전은 그냥 무작정 나가 끊었더니 이게 안 돼요. 단수치고 확 이었더니 이 한 점을 잡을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여기다 두고 뭐 이렇게 둔다든가 하면 내도를 지키고 둬야 되는 건데, 끊어서 과감하게 버렸는데 이 과감한 건 좋은데 승률은 팍 떨어졌습니다. 벌써 한 5집 나빠요. 그리고 이제 우변 두고 이렇게 돼서, 자, 여기에서 이제 하도 강하게 오니까 판팅위가 나 살고 둘란다 하고 살아났어요. 살아났더니 우변 뒀는데 여기 쳐들어간 수가 들어가려면 여기까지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여기까지 들어가면 이거를 공격하는 거는 붙여서 안에서 사는 게 너무 쉽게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오면 이렇게 안을 지켜야 되는데 그때 이 정도 두면 우변 안에서 충분히 깬 겁니다. 백이 만족이에요. 실전처럼 여기를 더 쓰고 씌워 이렇게 하다가 씌웠죠. 그러면 여기서는 붙이는 게 좋아요. 그러면 이렇게 두면 붙여서 역시 타기만 하면 우변에 살기만 하면 지금 백은 만족입니다. 여기 흑돌이 많이 있는 곳이니까 아주 크게 살 필요도 없이 목숨만 건지면 백은 만족, 이런 상황이에요. 자, 여기 들어왔는데 이수는 조금 별로였어요. 이렇게 막혀서 크기 조금 추격했는데 여기에서 젖혀놓고 이렇게 두는 게 좋았어요. 이렇게. 그러면 요건 잡는 거고요. 젖히는 거죠. 요쪽은 죽었지만 요 젖혀서 이거 같이 젖힐 수가 없잖아요. 끊으니까. 요쪽을 괴롭히면서 이득을 보면 백이 충분한 거였다. 이런 겁니다. 실전은 여기 둬서 끊었는데요. 여기 뒀을 때 원래는 또 불리하지만 이렇게 놓고 뭐 이런 식으로 둬야 돼요. 이게 차라리 더 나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두면 받고 뭐 이렇게 두면 근데 이거는 백이 너무 잘못됐으니까 정 억울하면 여기를 단수 쳐서 패를 한다든가. 아까처럼 두는 건 잘못하다 그냥 다 죽거든요. 그래서 패를 한다든가 하는 게 요게 흑이 좀 만회가 되는 그림이었는데 실전은 여기 치중했더니 빠지고 귀를 버리고 쏠랑하고 살아버리니까 흑이 조금 추격하다 다시 벌어졌습니다. 다시 반면 비슷한 그런 바둑이 됐어요. 중앙을 이렇게 압박한 수 이런 것도 불리하니까 이렇게 둔 건데 사실 지금 백이 반면 비슷할 정도로 많이 좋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요 정도만 가면 되거든요. 근데 이것도 무섭다. 요렇게만 가도 백이 좋아요. 안 끊기게. 안 끊기게 요거 나오는 수를 보면 삭간만 가면 백이 좋습니다. 실전은 여기까지 갔으면 이거 안 되는 수는 아니거든요. 여길 두고 이거 빠졌을 때 이왕 이렇게 뒀으면 이거 나와서 싸워야 돼요. 이게 축도 안 되고 장문도 안 되고 요 두 점을 바로 잡을 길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뭐 흑도 공격하기 애매하고 뭐 이렇게 대충 포위망을 이렇게 하면은 이런 거 뒀을 때 막상 만만치가 않습니다. 여기 지켜놓고 뭐 이쪽 붙이는 거 있으니까 이렇게 나와 싸우면 이 싸움이 흑이 만만치가 않아요. 이게 흑이 원래 더 지는 겁니다. 이렇게 진행되면. 근데 그냥 아우 내가 많이 좋은데요 하고 두다가 끊겨서 이쪽이 이제 잡히게 되니까 조금 차이가 줄어들려고 하는데 아직은 백이 넉넉하게 이겨낸 상황인데요. 여기서도 흑이 또 약간 무리를 하죠. 왜냐하면 여기 중앙 좀 깨지는 거 감수하고 여기서 이렇게 뭐 빠진다든가 뭐 막는다든가 이쪽을 둬서 좀 깨야지 되는 건데 중앙을 지키다가 여기에 붙여서 이렇게 돼서 이게 다 우변이 다 백집이 되니까 차이가 더 벌어졌어요. 이제 반면으로도 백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막 땡깡 쓰듯이 좌변에 집을 짓겠다고 하는데 백이 너무 좋으니까 무서워서 여기 들어가지 못합니다. <laughs> 이 부자가 거지하고 안 싸우고 싶었잖아요. 명지호 찢어질까봐. 나 너랑 안 싸워. 그러고서 양보합니다. 우리 부자인데 거지랑 싸우는 거 무서워요. 그러고서 안 싸우니까 지금 백이 여유 있게 좋아요. 반면 여전히 비슷한 정도? 그런 정도 형세로 백이 좋습니다. 다만 이런 거 하고 이런 거 끊어올 때 백은 여기 젖혀야 돼요. 끊고 싸우는 게 요거 하나 끊으면 이거 따면 됩니다. 이 먹여치고성 단수는 못 쳐요. 그러니까 요거 하나 따놓으면 수가 안 나요. 그럼 이걸 두는 건데 이쪽이 뒷맛이 굉장히 나빠요. 이런 데 왔을 때 이거 과연 백을 잡을 수 있나? 못 잡으면 또 애매해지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안전하게만 두다가 여기까지 안전하게만 뒀죠. 자, 여기서 붙였는데 여기서도 젖혀야 됩니다. 이거 두면 이거 따고 하는 거죠. 이거 안 따고 여기선 요거 하나 밀어도 됩니다. 지금 미는 건 안 되겠네요. 요거 하여간 따고 이거 단수, 바로 단수 때문에 안 되는데 요거 따고 두면 이게 소화가 잘 안 돼요. 여기 끊는 게 있어서. 이거 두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잡아야 되는데 이거 잡고 잡으면 문목자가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뒷맛이 남아서 다집이 되질 않는 거예요. 자, 그런데 갑자기 여기를 단수 칩니다. 여기서 젖혀서 수를 내야 백이 좋은데 여기를 단수 쳐서 이 흑대마를 잡으라는 거죠. 패싸움이죠. 여기 나 팻감 많아 그런 건데 문제는 팻감이 여기를 빵 따내고 또 빵 따내면은 이 대마 사활이 걸린다. 이걸 착각한 것 같아요. 신진서 구단도 착각하고 판팅위 구단도 착각했습니다. 여기 팻감을 썼을 때 흑이 이거 따내고요. 이거 두면 이쪽 거 포기, 이거는 뭐 여기도 내버려두고 이것만 따내면 요거 다 잡았거든요. 이게 죽었어요. 그러면 신진서가 <laughs> 이겼습니다. 이거 잡으면 이겼어요. 이거 따내도 뭐 여기만 이렇게 둬서 이거 두고 이렇게 됐다고 치면 이만큼이잖아요. 이 몇 집입니까? 이거 다 죽어도 이쪽이 이겼어요. 요건 먹었잖아요. 이만큼 흑집이에요. 그렇다고 이제 와서 저거 쓰고 빵 따내는데 잘못 봤네요. 그리고 여기다 두면 그럼 도로 이거 잡아서 역시 안 되죠. 역시 흑이 이긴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역전이에요. 신진서 구단이 10집 불리했던 바둑 가까스로 역전을 했는데 패소를 안 해요. 이거는 받아야 되지만 여기하고 젖혔을 때에도 패해소해야 돼요. 여기 어디 두면 그러니까 이거 따내면 이거 죽었다니까요. 이 대마. 이 백대마가 못 살아가요. 그런데 이걸 해소를 안 합니다. 실전도 이렇게 두다가 결국 패는 이렇게 단수치고 여기 둘 때 따내면서 패는 흑이 이겼어요. 그러면 백은 원래 어떻게 둬야 됩니까? 여기 허패 쓴 거 하면 있지만 이쪽이 다 죽으니까 원래 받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 이렇게 두면 이거 뭐 흑이 이겼죠. 그래서 실전을 이렇게 두고 여기 둔 다음에 이렇게 둬서 중앙을 빵 따냈어요. 그리고 단수치고 이었습니다. 여기 붙였을 때 여기 두면 죽었어요. 살 길이 없습니다. 예, 이거 두고 젖히면 계속 나가요. 여기 두면 이렇게 나가면은 여기 찔르기만 해도 죽었죠. 이쪽은 뭐 이렇게 다 받아주면 됩니다. 이게 그냥 받아주면 돼요. 받아주면.
여기는 끊어도 뭐 안 되는 게 이렇게 두고 이렇게 단수 치면 요거 못 이어요. 이렇게 두면 연단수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받아주면 되는 거고, 만약에 여기에서 백이 이렇게 둬서 잡으러 오겠다, 살겠다라고 한다. 여기 두면 여기 못 삽니다. 두 집이 안 나죠? 단수 치고 나가도 계속 나가서 이렇게 뛰어요. 여기 연결하면 여기 쌍립 쓰는 순간에 여기서 두 집이 안 나고요. 이쪽도 뭐 될 게 없어요. 그럼 다 죽었잖아요. 이게 다 죽었으면 그게 이겼죠. 한 열 몇 집 이겼습니다. 열 몇 집. 다 죽어도. 잡았으니까. 실전은 여기서 손을 빼고 요 단수를 치고 요거 두고 따내서 요만큼 잡았거든요. 요거 잡았는데 이거는 너무, 물론 이 돌이 살아오고 잡히고가 안팎으로 따지면 굉장히 큰 건 맞는데 이 좌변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여기서 이제 백이 젖혀서 이렇게 사니까 백이 두 집 반 정도 좋아요. 백이 지금 두 집 반 정도 유리한데 여기에 좀 득보고 이런 상황에서 요수가 조금 실착입니다. 이 수를 그냥 이렇게 뒀으면 여전히 두 집 반 좋았을 건데 이쪽을 좀 실수해요. 그래서 두 집 반, 한 집 반 왔다 갔다 하는 상황에서 이렇게 돼서 이쪽으로 두니까 따내고 후수로 이렇게 연결되는 꼴이었거든요. 여기 좀 집 모양이 좀 달라졌습니다. 실전이 조금 백이 손해예요. 최소한 한 집, 한 집에서 한 집 반 정도 손해입니다. 그래서 0.5집 정도, 반집 백이 우세요. 반집. 그리고 빠지는 수 같은 게 좋은 끝내기라서 이 단수 치고 이 단수 치고 이렇게 두면서 이제 0.3집, 0.2집까지 추격하는데 아이고 바둑이 끝났네요. 0.2집, 0.3집을 추격할 데가 없어요. 다 뒀어요. 다. 최대한 버티고 뭐 나중에 반패를 하는데 반패까지 이렇게 둬서 반패도 이겼습니다. 아, 근데 반패를 이겼는데도 맹추격전을 무위로 안 되고 반집 졌습니다. 아, 신진서 구단의 화풀이는 다음 기회로 오늘 저녁에 또 들어와서 두지 않을까요? 오늘 저녁에 들어와서 둔다면 거기서 팀은 신진서 구단이 KB바둑리그에서 본인은 졌지만 본인 빼고 나머지 선수들이 이겨줘서 팀은 물가정보한테 셀트리온이 이겼습니다. 1차전은 승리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화내지 말고 한번 지면 옛날부터 꼭 신진서 구단은 바둑을 한 번이라도 이길 때까지 둬야 직성이 풀려서 그 다음 날로 넘어가고 잠을 자는 거 이 습관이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오늘 한 번 더 둘 거로 생각되는데 그 바둑 이기고 내일 즐거운 좋은 컨디션으로 KB바둑리그 챔피언 결정전 2차전에 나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